초음파, 정말 안전할까요? 병원에서도 피부과에서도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도 초음파 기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음파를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초음파는 이미 의료 미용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초음파는 병원과 미용 산업에서 필수적인 기술이며 임신 중 태아 확인, 심장 검사, 간 신장 검사 등에 쓰이는 의료용 초음파 검사, 재활치료, 초음파 물리치료 등에 쓰이는 초음파를 활용한 치료법, 피부 탄력과 리프팅에도 사용되는 미용 초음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음파가 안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인체에 무해한 주파수와 출력. 초음파는 음파의 일종으로 방사선과 달리 인체에 해로운 전자기파가 아닙니다. 병원에서 쓰는 초음파 기기나 미용 기기의 주파수는 일 메가헤르츠에서 십 메가헤르츠 수준으로 적절한 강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의료기기 및 미용기기 모두 안전 기준을 준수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둘째, 수십 년간 검증된 기술. 초음파 치료법은 오십 년 이상 의료 분야에서 활용되었고 안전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의료 분야에서 본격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했고 현재까지 다양한 연구와 실사용 사례를 통해 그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초음파는 이미 의료와 미용 분야에서 안전하게 사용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초음파는 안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